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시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십자가와 성령의 더 깊은 역사 아홉째 시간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이 계속해서 역사하고 있음을 분명히 알아야 하겠습니다. 죽음을 완전히 뒤로 한 채 부활의 단계에 들어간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부활의 경험은 죽음의 경험에 의하여 판가름되기 때문입니다. 죽음의 경험이 없으면 부활의 경험이 없는 것이 당연한 이치니까요. 승천하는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 가운데 항상 존재하는 위험은 육신을 계속적으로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할 절대적인 필요성을 잊는 것입니다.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걸 자꾸 잊어먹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승천하는 삶을 자꾸 추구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바탕이 없으니까 바닥이 뭐 예를 들어 단단한 걸 바닥에 짓고 있어야 되는데 짓고 있는 것이 허상을 짓고 있으니까 그건 뭐 쓸 수 없는 건 당연한 이치 아니겠나요? 그들은 죽음의 자리를 떠나 부활로 나아간다. 그 결과 성도는 마치 육신의 일이 영적 성장에 별로 심각한 장애가 되지 않는 것처럼 경시하거나 또는 육신의 일을 영의 일로 생각하게 된다. 그 결과 성도는 마치 육신의 일이 영적 성장에 별로 심각한 장애가 되지 않는 것처럼, 육신의 일이 심각한 장애라는 거예요. 절대적으로 심각한 장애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심각한 장애가 아닌 것처럼 쉽게 그냥 생각하거나 또는 육신의 일을 영의 일로 생각하는, 그 맨날 우리 전에도 얘기했지 않습니까? 착각하게 된다고. 착각하시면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육신의 일을 영의 일로 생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죽음이 모든 것의 기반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야말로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집을 짓기 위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은 좋지만 기반을 무너뜨려서는 안 됩니다. 육신의 죽음이 계속해서 유지되지 않으면 부활이나 승천의 영역은 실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육신이 죽으면 이게 죽지 않아지면은 부활도 승천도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죽음이 밑에 깔려야 부활도 승천도 그 위에 쌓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이만큼 자랐으니까 이제는 육신이 우리를 유혹할 힘이 없다는 생각은 사탄의 기만입니다. 사탄이 속이는 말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들을 십자가의 기반으로부터 이탈시켜 외적으로는 신령하게 보이지만 실은 육체적인 사람으로 만들려는 원수의 시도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히 쉽게 말하면 교만하게 만드는 거죠. 내가 이만하면 됐지. 이거에 자꾸 속이는 거죠. 속여서 이제 자꾸 뭐 간단히 얘기하면 사단이 넘어뜨리는 거예요, 지금. 주님, 제가 이제 더 이상 이러이러하지 않고 이러이러한 것을 감사하나이다 와 같은 기도는 누가복음 18장 11절부터 12절에 기록된 주님께 열납되지 않는 기도의 반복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육신에서 해방될 바로 그 시점에 놓여 있을 때 가장 육신의 속임수에 넘어가기가 쉽습니다. 우리는 항상 주님의 죽음에 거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주님의 죽음에 우리가 항상 거하라는 겁니다. 그 안에 있어야 된답니다. 그래야 우리가 경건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지금 여러분들 생각하는 거는 이제 이런 소리를 들으면은 이게 마치 뭐 여러 가지 일을 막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막 해서 막 쭉 할 일들이 뭐 1번부터 10번까지 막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것 같지만 결국은 몸체는 다 하나예요. 겉으로 나타난 게 뭐 죽음, 뭐 내려놓음, 뭐 깨트려, 자, 뭐 이런 거 이렇게 나눠지는 것 같지만 결국은 나중에는 다 하나로 다 없어져야 될 것이에요. 멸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각계 이제 각론에 들어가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조금 어떤 면에서 이해가 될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면 중에 지금 하나 죽음을 놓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십자가에 죽음으로 다 내려놔야 된다. 못 박아야 된다. 근데 십자가에 못 박힘에 대한 것도 전 시간에 얘기할 때 저희들이 나눈 적이 있어요. 우리가 가서 십자가에 못을 박는 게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이미 너희들의 죄는 못 박혔다 이렇게 선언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박힌 것 안 봐도 이미 박혔다고 하셨기 때문에 박힌 거예요. 신이신 하나님이 박혔다는데 뭘 우리가 박혔을까? 나 박은 적 없는데? 그럼 박혔으면 나한테 무슨 표시가 있지? 이런 걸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저 선언하면 선언하시는 대로 그대로 따르라는 거예요. 왜냐? 이건 신의 영역에서 움직이는 일이라 우리가 감히 이런 게 뭐 바뀌었을까 이런 거 하지 말아요. 쉽게 얘기하면 그렇게 받아들이면 제일 좋습니다. 성령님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너희들 죄를 모두 다 대속했다 이렇게 선언하셨으면 끝이요. 그걸로 뭘 대속이 됐네 안 됐네, 아 자꾸 내가 박았나 안 박았나 이런 생각 자꾸 하지 마요. 그 생각 자체가 불경스러운 것이에요. 하나님을 불경스러워지는 소리면 무슨 소리냐? 하나님 못 믿는다 소리랑 똑같아요. 못 믿기 때문에 자꾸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인들 중에서도 이렇게 이런 새로운 얘기를 이렇게 영적인 얘기 이렇게 하면은 반드시 어떤 모양의 사람이 나타나냐면 계속해서 묻는 사람이 있어요. 질문이 많은 사람. 물론 질문이 많을 때가 있어요.
뭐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질문만 하는 그게 문제지, 질문이 있어야 될 때는 있는 거예요. 근데 시도 때도 없이 무슨 말만 하면 계속해서 질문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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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근본적으로 믿음이 없는 거예요. 믿음의 없음을 표시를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더 안타까운 건 질문을 한 것을 해석을 해서 잘 해주면 그대로 받아들이냐 안 받아들여요. 이게 육신의 사람이 나타나는 특성이에요. 육신의 사람은 안 받아들여요. 왜냐? 지가 육신으로 지가 다 계산해봐. 지 상식과 지 지식에 다 대입을 해봐. 그래서 맞아야지 맞다고 그러지, 그 참 안 맞는다고 그래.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여러분들 늘 말씀드린 대로 육신의 잣대를 가지고 영을 움직이려고 하는 생각을 하지 마셔야 돼요. 반대로 영으로 육신의 잣대는 얼마든지 그건 손가락으로 톡톡 치듯이 장난해가면서 좌지우지할 수가 있어요. 근데 육신은 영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어찌할래 어찌할 방법이 없어. 그 차원이 다른 세계라 안 되는 거예요. 빨리 안 되는 걸 인정하고 말아야 돼. 그래야 쉬워지는 거예요. 그걸 자꾸 뭐가 어떠네, 뭐네, 이거는 어떠네, 이럴 경우는 어떠네, 저럴 때는 어떻게, 이렇게 자꾸 따지고 묻고 하는 것 자체가 묻고 따지는 것을 나쁘다 하지 말라 이 소리가 아니에요. 묻고 따지는 그 근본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어느 정도 가면 아, 그 사람 그 속내가 보여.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지금 영적으로 영의 사람으로 지금 살아가는 거 훈련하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영의 사람이 되어지면 얼마나 유익함이 많은지 여러분들이 놀래 자빠져요. 정말로 많습니다. 영으로 육의 삶을 사는 건 정말로 편하고 싶습니다. 근데 육의 삶은 죽었다 깨내도 영의 삶으로 못 와. 근데 영의 삶을 가지고 육의 삶을 살 필요가 없지. 고차원에 있는 삶을 사는 사람이 저 저급한 그런 자리에 가서 살라고 하겠어요? 안 살지, 그거는. 나 같아도 안 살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십자가의 죽음을 지금 가지고 자꾸 얘기를 하면서 결국은 영과 육을 지금 놓고 얘기하는 거예요. 육의 삶이냐 영의 삶이냐를 이거 지금 우리가 지금 나누고 있는 것이니까 우리들이 같이 이걸 같은 계속해서 같이 진행을 하면서 가시면서 여러분들도 이 부분을 제가 지금 반복되어서 계속하는 말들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또 새롭게 듣는 말도 있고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접하게 될 때 계속해서 반복하는 횟수가 많은 말은 중요하다는 거 아니겠어요? 선생님이 칠판에서 동그라미 계속 쳐가면서 얘기하는 거는 두 번, 세 번 하는 거는 이거는 틀림없이 시험에도 나와요. 그거는. 그리고 똑같아요. 여러분 제가 무슨 뭐라 그럴까 답을 정해놓고 시험 문제 내는 선생님처럼 하는 건 아니에요. 물론 제가 그동안 체험하고 같이 성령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데 이게 이제 말을 성령님에 의지해서 말을 하고 있지만 성령님께서 계속 하고 싶은 말을 계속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면 똑같은 거예요. 세상 시험 치는 선생님이랑 똑같은 논리예요. 중요하다 이 소리니까 여러분들도 그거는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그 부분에 집중하시고 그렇게 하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영의 사람으로 되어지고 그쪽으로 가는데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똑같이 말씀드리지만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지금은 초기라 무조건 시계 봐가면서라도 5시간 채우셔서 5시간씩 계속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방언 기도 연락이 해야 돼요. 어쨌든 입천장 구멍 날 때까지 막 따다다다 해야 돼요. 그래서 방언도 아주 방언 통역되고 예언되고 막 성령님과 교제되고 막 이런 것들이 막 넉넉하게 돼야 돼요. 그러면 이제 예언 막 이러죠. 예언 별거 아니에요. 그리고 별거 아니라고 한 표현은 좀 그런데 무슨 소리냐면 예언하면 막 무슨 김정은이가 미친 날 죽고 누구가 뭐 어떻게 이런 거 아니에요. 그 무당 해먹으라고 그럼 그렇게 예언해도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부분만 예언이 되는 것이지 내 생각하는 거 다 예언되는 게 아니에요. 내 생각하는 대로 예언 다 되면 내가 하나님이지. 그렇게 안 되는 거니까 걱정 말고 예언하는 일에 열심을 내야 돼. 방언 통역도 통역 시켜주는 거나 통역 되는 거지 통역 안 되는 건 못해. 남의 방언은 잘 저는 통역 해본 적 없어요. 물론 그 사람 방언 막 하면 그 사람의 상태나 이런 건 쫙 알 수 있지. 또 통역도 되는 것도 있죠. 그 사람이 뭐 기도하는지 알으니까. 왜 기도하는지도 알고. 그런 것들은 그저 그냥 아, 내가 이제 은사적으로 알아지는구나 이런 정도 수준이지 그게 무슨 뭐 목매달릴 일 아니에요. 그런 거에 자꾸 매달리고 하면 자꾸 은사로 빠지면 골치 아파지는 거예요. 은사는 저 하늘나라 가는 도구일 뿐이에요. 아, 이 땅을 파는데 포크레인으로 팍팍 파면 10번이면 파는데 꽃삽으로 파봐. 1년 파도 못 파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꽃삽으로 파서는 안 되니까 포크레인 주시는 거예요. 은사로.
일 잘하라고. 하나님 섬기고 하나님 영에 속한 사람으로 영으로 하나님과 성령님과 동행하고 동역하는 일에 쓰라고 그때 은사를 주셔서 준 거지 놔줘라고 쓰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 포크레인 주면 뭐 주시면 하나님이라는데 포크레인 쓰라고 포크레인 줬지 내가 뭐 공사해 먹으라고 포크레인 줬다고 막 써먹고 막 그거로 다 막 땅 파주고서 돈 받아 먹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 걸 내가 훔친 건 아니지만 받았다고 해서 막 엄한 데다 쓰기 때문에 그런 건 그건 죄 큰일 나는 일이에요. 여러분 주신 은사 잘못 써서 눈 멀은 사람 많잖아요. 말 못하는 사람도 많고. 아이고 뭡니까? 요한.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난 있잖아요, 요한. 요한이 제사장 가서, 1년에 한 번 들어가서 가서 했는데, 그거 이런저런 소리 하니까 입을 딱 그냥 말 못하게. 걔, 할 때까지 말 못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 주신 거 하나님 뜻대로 써야 되는 거지 내 뜻대로 쓰는 거 아니에요. 그건 바로 돌아가시는 거. 큰일 나는 일을 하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님이 은사 주실 때는 하나님 일하라고 쓴 거지 내 일하라고 쓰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은 그건 꼭 알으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우리가 육신을 자꾸 죽여가고 영의 삶을 자꾸 살아가면은 은사는 저절로 생깁니다. 뭐 신유도 생기고 뭐 영분별도 생기게 되고 저절로 이것저것 여러 가지 가지가지 은사는 생겨납니다. 중요한 건 내가 어느 위치에 있느냐, 어떻게 하고 있느냐, 현재 어디 있느냐, 이걸 중요하니까 나를 자꾸 돌아보셔서 하시면 은사는 저절로 생기는 거예요. 생겼다 또 없어질 수도 있고 열심히 잘 써먹으면 또 이제 능수능란해지는 수도 있고 뭐 그건 그러지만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목적도 아니고 목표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걸 알고 우리가 같이 가면 좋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무엇보다 회개 무조건 뭐 날밤 새가면 회개해야 되고 기도하시고 그 다음에 방언도 하시고 지금은 어쨌든 납작 엎드려야 될 테니까 열심히 엎드려서 기도하시면서 성령님 도우심을 받아서 우리 앞으로 나가봅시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